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저녁부터 주말 시작이라 그런지 정책 변동이 또 있습니다. 내일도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LG U+ 통신사 이동 가격입니다. 오전에 뉴스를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직 보지 못한 분들도 있을 건데요. SK텔레콤에서 이탈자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탈한 분들의 60% 정도가 LG U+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LG U+로 이동하는 이유는요, 단순합니다. U+에서 지원해주고 있는 금액이 상당히 높기 때문입니다. SK텔레콤과 지원은 거의 비슷한 수준인데요. 평균 매장 지원은 100만 원입니다. SK텔레콤에서 위약금을 면제받고 넘어오는 고객분들 위약금이 대부분 40에서 50만 원 정도의 수준이라고 볼 때 지원은 대략 140에서 170만 원 수준이라 생각을 합니다. SK텔레콤도 요금제 인하, 지원금 대폭 추가, 부가서비스 가입 없음 여러가지 방법으로 타 통신사 가입자를 이탈시키고 있기 때문에 위약금 면제가 진행되는 기간에는 지원이 계속 추가될 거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 지원금, 할부 원금은 어제 업로드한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내일 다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SK텔레콤으로 이동할 분들은 내일 영상도 꼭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가격은요, U+ 판매전 가격입니다. 평균 매장 지원은 100만 원이고요. 부가서비스 기본 3개 가입, 115 요금제 가입입니다. S25 출고가 115만 5천원입니다. 공시지원금 50만원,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65만 5천원입니다. 매장 지원을 적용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35만원입니다. S25 울트라 출고가 170만원입니다. 공시지원금 50만원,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120만원입니다. 매장 지원을 적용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은 20만원입니다. S25 엣지 출고가 약 150만원이고요. 공시지원금 50만원입니다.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100만원이고요. 매장 지원을 적용해 주시면 할부 원금은 0원입니다. 공짜폰이 되는 겁니다. U+는 아이폰에도 지원이 많기 때문에요. 아이폰 16 시리즈도 계산을 해드리겠습니다. 아이폰 16 시리즈는요, 매장 지원이 평균 90만원입니다. 대신 공시지원금 50만원에 전환지원금은 10에서 20만원, 총 60에서 70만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아이폰 16 출고가 124만 3천원입니다. 공시 50만원, 전환지원금 20만원, 총 할인은 70만원이고요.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54만 3천원입니다. 매장 지원을 적용해 주시면요, 할부 원금 0원에 payback 35만원 정도입니다. 아이폰 16 프로 출고가 약 170만원입니다. 공시지원금 50만원, 전환지원금 10만원, 총 할인은 60만원입니다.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110만원이고요. 매장 지원을 적용해 주시면 할부 원금은 20만 원입니다. SK텔레콤에서 이탈해서 위약금 면제를 받는 분들은요, SK텔레콤에서 위약금 30에서 50만 원 정도 면제를 받으실 겁니다. 면제되는 금액까지 합산을 하면요, 엄청난 금액인데요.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요, U 플러스로 이동할 분들은요, SK텔레콤 가입자면서 위약금이 많은 분들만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위약금도 없는데 이동하는 분들은요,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지만요, 지원을 그렇게 많이 받는 건 아니다 생각을 합니다. 판매전 기준의 가격이라는 것도 다시 알려드리고요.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요, 지역별 업체들 많고요. 그 중에 어디서 구입을 해야 할지 고민하는 고객분들도 많습니다. 저에게 메일로 문의를 엄청나게 많이 하시고요. 인스타 채팅도 꽤 많이 오고 있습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데 어디서 구입을 하면 좋을지 알려달라. 부산에 살고 있는데 괜찮은 성지를 추천해달라. 그런 메시지가 많이 오는데요. 알려드리지 못하는 이유는요, 결합입니다. 휴대폰 성지 카페에 접속을 해보면요, 대부분 결합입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봤을 때 90%가 결합으로 보이는데요. 방문한 분들이 얼마나 많이 헛걸음을 하셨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추천을 못하는 겁니다. 말머리가 없는데 시세표를 보면 부가서비스 5개 가입입니다. 그런 부가서비스 결합이죠. 그런 곳들이 생각보다 많고요. 결합 말머리가 없는데 방문을 하면 캡스 가입 조건이다, 인터넷 TV 가입 조건이다. 시세표만 단순히 보면 요금제 단순 부가서비스 가입인데 결합까지 한다. 고객에게 말장난을 치는 겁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추천을 못하는 겁니다. 추천해 달라는 메시지를 하루에 못해도 5개 이상을 받는데요. 광주 강상구 성지를 빼고는 제가 추천하기가 힘듭니다. 어떤 말장난을 치면서 판매를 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이겠죠. 업체들이 시세표를 신용카드 결합, 부가서비스 결합이라고 해놓고 올리는 거 말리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추천하기 힘들다는 거, 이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조만간 단통법 폐지라는 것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SK텔레콤 위약금이 많은 분들만 LG U+, KT 이동하는 게 좋고요. 그 중에 U 플러스 플래그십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 알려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